신윤승 씨! 신윤승 씨! 내가 다른 남자 만나는데 아무렇지 않아요?
일로 와봐요, 수연 씨. 저 남자 괜찮아 보이네요. 저보다 키도 크고 잘생겼고 직업도 번듯해 보이잖아요. 수연 씨 먹는 것도 감당 가능한 것 같아요. 한번 만나보는 것도 좋죠 뭐. 만나보세요.
그래요. 신윤승 씨가 그렇다면 저 다른 남자 만날게요. 어영진 씨라고 하셨죠?
예, 맞아요.
아, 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.
네.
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?
귀여우세요. 저 스테이크 좀 제가 먹기 좋게 썰어드릴까요?
하, 참. 수연 씨는 스테이크 안 썰어 먹어.
저 그럼 이 샐러드 좀 드시겠어요?
아, 네.
수연 씨 야채 안 먹어.
제가 좀 덜어드릴게요. 죄송해요. 아, 이건 버려야겠네요.
떨어진 거 못 드세요?
혹시 그 직업이 뭐라고 하셨죠?
슈퍼모델 준비하고 있어요.
오, 그러시구나. 안 될 것 같으니까 포기하시고 저랑 결혼하고 살림하시는 건 어때요?
아, 근데
안 되긴 뭐가 안 돼. 슈퍼모델 못 할 것 같아요? 할 수 있어요. 슈퍼 사이즈 모델 하면 되잖아. 수연 씨, 안 되겠어요. 이 남자 별로예요. 빨리 나와요, 수연 씨.
아, 이거 놔요. 아, 이거 놓으라고요.
빨리 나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장난해요? 아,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힘이 왜 이렇게 세? 나가자고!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음식이 여기 있는데. 네가 나가.
예.
해결됐네요.
아, 윤승 씨 장난해요. 지금 음식 이렇게 많잖아요.
아유, 어쨌든 질투가 나서 못 참겠지 뭐예요. 이제부터 내 허락 없이 다른 남자 만나지 마요.
알았어요.
이제부터 내 허락 없이 다른 남자 앞에서 웃지 마요.
알았어요, 윤승 씨.
내 허락 없이 앉지 마요.